이십일 절은 계속 반복됩니다. 예레미야에서 그죠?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들을지어다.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에, 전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그게 밑줄을 좀 썼어, 걷어요. 예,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결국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결국은 다 하나님 안에 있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참 성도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과 뜻과 반하게 막 자기 계획과 자기 설계와 자기 어, 요구와 욕구대로 그렇게 삶을 막 어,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해보라 이거예요. 해보라 이거라. 네 뜻대로 한번 해봐라. 왜냐하면 파도가 그 세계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결국은 그 경계들을 이기지 못할 거다. 하나님의 말씀을 뛰어넘을 수 없을 거다 라고 하는 거죠. 아, 그냥 이 말씀 가운데 사로잡히니까 그냥 기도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냥 새벽에 감동 주시는 대로 그냥 원고에 있는 대로 읽어보면 하나님, 송기보 집사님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김원조 하나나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박정숙이 하나님 안에 있고 조세라가 하나님 안에 있고 김원정이 하나님 안에 있고 아, 정성남이 하나님 안에 있고 송병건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박흥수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회민이 하나님 안에 있고 건희가 하나님의 것이고 진우가 경희가 하나님의 것이고 은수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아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로아가 하나님의 것이고 수아가 하나님 안에 있고 준하가 하나님의 것이고 로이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괴매매가 하나님 안에 있고 김진전이 하나님 안에 있고 그 땅이 하나님 안에 있고 화가 선생님이 하나님 안에 있고 밭을 일구는 일, 이 기억 이름을 모르니까요. 얼굴은 다 알지만 박억기, 밭을 일구는 삼, 사, 오, 육, 칠, 팔 그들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땅 주인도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 보면서 아침에 그냥 되게 은혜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고 계신 거예요. 모든 경계를 그분이 갖고 계신 거예요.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거죠. 하나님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이겨 먹으려고 하냐? 어떻게 말씀을 이겨 먹으려고 하냐? 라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여러분 너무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내 뜻으로 이겨먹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계획으로 이겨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십이 절 첫 번째, 너희가 내가 두렵지 않니 너희는? 예. 넌 내가 안 무서워? 어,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희는 내가 안 무서운가 보다. 무슨 얘기예요? 너희는 참 내가 힘이 없어 보이나 보다. 너희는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나 보다. 음, 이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이십삼 절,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이십사 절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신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여러분 거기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거기다 밑줄 한번 그어보시면 여러분 위에 이십이 절 말씀과 같은 맥락이죠. 추수 기한을 정하신대요. 여러분 그 사람이 돌아오고 안 돌아오고는 하나님께 있어요. 내 삶의 문이 열리고 안 열리고는 하나님께 있어요. 추수기한은 하나님 그분께서 지고 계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내가 그 기한을 정하려고 해요. 그리고 내가 정해놓은 기한대로 안 되면 우리는 내 계획과 내 작정대로 어떤 일을 벌인다 라고 하는 거죠. 실망하고 낙심한다 라고 하는 거죠. 실망할 권리와 낙심할 권리가 사실은 우리에게 그런 권한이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원래 여러분 성경적으로 본다면 추수기한이라고 하는 것은 초실절하고 오순절 사이의 칠 주간을 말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무교절 기간 중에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의 초실절에는 하나님께 내 소산의 첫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게 뭐죠? 이것은 모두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왜 너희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니? 이만큼 주신 하나님, 이만큼 주신 하나님, 요만큼 주신 하나님, 그게 어떠하든 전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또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의 삶에 기한을 가지시고 우리를 세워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항상 나의 때는 내 죄를 볼 때다라는 거예요.
나의 때는 왜 열매가 없는 거야? 왜 변하지 않는 거야? 그게 나의 때에는 그런 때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지고 계신 하나님의 때고, 나의 때는 내 죄를 볼 때다. 언제나. 여러분, 나의 때는 언제나 그는 나보다 옳도다 할 때다. 나의 때는 언제나 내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할 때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감사로 자기 자리를 잘 지키는 때여야 된다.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다가 스쳐 지나가는 몇 아, 그런 아, 그림이 있었어요. 우리가 참 내 인생에는 하나님께 기회를 주지 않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곰곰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하나님의 때를 가지고 잘 묵상을 해보십시오. 아, 제가 서귀포 성결교회에 있다가요, 감사로 자기 자리를 잘 지켜서 쓰임받은 때가 있고, 감사로 자기 자리를 잘 지키지 못해서 쓰임받지 못한 때가 있는 것 같다라고 깨닫게 되어지더라고요. 아, 쓰임받지 못하게 된 때는 아, 담임 목사님이 사임을 하셨어요. 그리고 청주로 올라가셨어요. 다른 교회를 청빙받아 가셨어요. 아, 그리고 다음 담임 목사님 오실 때까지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바로 직전이었어요. 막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한 육 개월 어간을 제가 설교를 하는 거죠. 뭐 일주일에 예배를 한 스무 번씩 이렇게 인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담임 목사님이 극동방송에서 설교를 하고 있었어요. 우리 교회가 서귀포 성결교회를 하고 있다 보니 부목사인 제가 그걸 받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육 개월간 극동방송에 이제 설교가 나간 거죠. 여러분, 극동방송은 전국적으로 주파수를 갖고 있는 방송이란 말이에요. 기독교 방송이잖아요. 육 개월간 제 설교가 나갔어요. 근데 목숨 걸고 설교를 준비하지 못하는 거예요. 일주일에 스무 번씩, 제일 많은 때는 제가 쉬어보니까 스물두 번 예배를 인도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밥 먹고 돌아서면 설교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이건 살인적이었어요. 감당하기가 버거웠을 정도였었어요. 설교만 준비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배도 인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 와, 숨쉴 겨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책을 보는 것도 한계가 있고 예화를 찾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때는 또 구속사경 설교를 할 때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매 설교마다 두세 개씩 예화를, 말씀에 맞는 예화를 찾아내야 되고, 극동방송에 설교가 나가는데 다른 목사님 설교를 뺏길 수도 없고, 그렇지 않겠어요? 예.
어, 그래서 야, 그때 정말 잘 준비했더라면 그 설교를 듣는 사람들로부터 뭐 그런 생각했거든요. 그런 생각이 새벽에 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중고등부 수련회를 하는데 정말 메시지를 마음을 다해서 준비를 했어요. 근데 그때 찬양 인도를 누가 했냐면 예수전도단에서 와서 했어요. 근데 여러분 아이들에게도 그랬지만 예수전도단 모든 간사님들이 그 집회 동안에 설교를 듣고 모든 예수전도단 집회에 저를 강사로 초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잠깐 동안이지만 여러분 예수전도단 모든 전국구 집회에 강사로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냐면 기회는 따로 있지 않아요. 지금 내 삶의 자리를 감사로, 그는 나보다 옳도다로 잘 지켜내면 그때가 추수의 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삶은 왜 이럴까? 그러지 마세요. 사단이 너무 좋아해요. 나는 왜 이럴까? 저 사람은 왜 저럴까? 그러지 마세요. 그냥 지금, 지금이 하나님께 내게 주신 가장 좋은 때라고 믿고 여러분 감사로 그렇게 잘 주신 사람들을 사랑해내고 그는 나보다 옳도다로 받아내고 그리고 하나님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며 이 자리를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수의 기한을 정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때가 우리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이 지금 <clears throat> 안 된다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사단이 엄청 좋아하겠죠. 잔치를 열겠죠. 낙심할 거 없어요. 앞에 말씀 보셨잖아요. 하나님 그분이 지고 계시고 모든 내 인생의 추수의 때는 하나님 그분께서 주장하시는 거예요. 이십오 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여러분 아멘 되지 않아요? 아멘. 정말 아멘이 돼요. 예. 여러분 그냥 이거 다른 교회 빗대서 이렇게 말하는 게 참 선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데 너무 힘들다고 교회 당회가 너무 많대요. 정기당회가 있대요. 분기별 당회가 있대요. 삼 개월에 한 번씩. 매월 한 번씩 하는 당회가 있대요. 거기다가 임시당회가 있대요. 거기다가 정책당회가 있대요. 목회를 하는 건지 당회를 하는 건지. 당회는 뭐냐면 장로님들하고 목사님하고 이제 교회 운영에 대해서, 우리는 운영위원회가 있잖아요. 예, 운영에 대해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를 하는 건지 당회를 위해서 내가 목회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예.
잘해보겠다고 하는 거긴 하겠지만 여러분, 이런 당회가 있으면 어떨까 생각해봤어요. 내 죄를 보는 당회. 만일에 장로님들이 모여서 자기가 아버지로서의 자기 죄를 보는 당회를 열고, 남편으로서 자기 죄를 보는 당회를 하고, 장로로서 교회에서 자기 죄를 보는 당회를 하고, 목사님이 그러하시다면 그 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대요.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아섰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물리쳤다, 나타라는 말이고, 그리고 막았다는 말도 마나란 말인데 이런 거죠. 큰 신장로, 큰 팔 차선 대로, 십이 차선 대로에 서서 저쪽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오고 하나님의 복이 오는데 거기서 막 손을 가로저으면서 여긴 아니에요. 여긴 아니에요. 다른 데로 가세요. 여긴 아니라니까요. 저는 아니에요. 지금 그런 짓을 너희가 했다. 하고 산다. 하고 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하나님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이럴 게 없대라는 거죠. 복은 예정되어 있는 것이고 복은 하나님의 계획이니, 야 제발 허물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물리치지 못하게 만들고 너희 죄가 하나님부터 오는 이 좋은 것들을 막아서지 못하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참 안 받겠다고 살고 있는 것 같고 하나님 역사 없어도 됩니다 라고 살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지금 남유다 백성들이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에게 이 허물로 주의 은혜를 물리치는 일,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기 원하는 좋은 것들을 여러분 막아서는 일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참 여러분, 자기 죄를 보는 당회, 우리에게 소급에 적용하면 자기 죄를 보는 큐티, 말씀에서 자기를 살피고 그래서 자기 죄가 보이면 회개하고 그러면 다시 길들이 열리고, 할렐루야, 막 굽이굽이던 길이 바로 놓이고, 여러분 이 놀라운 축복의 삶으로 초대받은 것이 자기 죄를 보는 큐티예요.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을 봐도 틀림이 없지 않습니까? 예. 무겁게 하려고 힘들게 하려고 자기 죄를 보라는 게 아니잖아요. 언제까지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사단이 원하는 이 자존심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놓임받지 못할지. 예.
그러면서 여러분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이 한 묶음으로 묶어지는 것 같아요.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네. 새 사냥꾼이 매복함 같이 지키며 덫을로 사람을 잡으며, 사단이죠. 네. 세상에 새들이 가득한 같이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도다. 이제 이건 우리 얘기예요. 자, 이십육 절은 사단의 얘기고 한 사람의 얘기일 수도 있으나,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십칠 절은 우리 얘기예요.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하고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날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럼 계속해서 말씀하면 뭐예요? 나 살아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나 하나도 그냥 지나치지 않을 거야. 다 계산되는 날이 온다 라는 거예요. 반드시 영수증을 가지고 와서 계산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내 죄와 내 불순종과 내 허물에 대하여 계산하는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알면서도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은 삶에 대한 계산이 꼭 되는 날이 있을 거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이십육 절부터는 이십구 절부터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거꾸로 말씀을 한번 볼게요. 자, 이십구 절을 먼저 볼게요. 이 일들에 대하여, 이 삶에 대하여 꼭 벌하겠다. 좌시하지 않겠다. 가만두지 않고 내가 보복하겠다. 근데 이 일들이 무슨 일입니까? 이십칠 절 세상에 새들이 가득함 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한 거다. 이거 내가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는 뭐가 있어요? 행위가 심히 악하대요. 네, 행위가 심히 악하대요. 여러분 이게 대담임을 잘못한 걸까요? 예. 주일날 원고 속에, 이번 주일날 내일 모레 원고 속에 들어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사람과 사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태도와 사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과 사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성품과 사는 거예요. 우리는 성, 그 사람과 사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감정 처리하는 것과 사는 거예요. 그죠? 그 사람의 말과 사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평생을 사는 사람, 함께 사는 사람이 태도를 고치지 않는 거예요. 말을 고치지 않는 거예요. 감정 처리하는 방식을 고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어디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으되 우리를 온전케 한대잖아요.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따라 날마다 내 태도와 내 행위와 내 말과 내 감정을 처리하는 방식과 내 성품과 이것들을 날마다 여러분, 그죠? 백에 아니 만분의 일씩이라도 고쳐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삼백육십오 일이면 여러분 삼백육십오 가지 가라고 할 것도 없지만 여러분 이만큼씩 이만큼씩 여러분 오늘 보다가 한 육 개월 뒤에 어, 날씬해지셨어요. 그 말 안 들어도 돼요. 근데 적어도 이런 말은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음. 아, 너무 부드러워지셨어요. 너무 따뜻해지셨어요. 어, 어떻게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으세요? 뭐 이런 말을 좀 듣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과 사는 거 아니에요. 말씀을 만나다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냥 이게 깨달아지더라고요. 야, 이게 사람과 사는 게 아니구나, 우리가. 그 사람과 태도와 사는구나. 근데 말씀으로 내 태도를 고치지 않는 거예요. 게으른 채로. 이게 내 성향이에요. 여러분, 말씀으로 그 성향을 못 고쳐요? 예. 이게 깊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한다. 그죠? 지금 우리나라 검사들, 공정원, 권익위 전부 이러고 있어요. 예, 정말 책망 받을 만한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 근데 한 가지 질문이 생겼어요. 이런 식의 방법으로 이미 그들은 번창했어요. 거부가 됐어요. 풍요로워졌어요. 윤택해졌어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인생이 됐어요. 이 땅에서 삶을 보게 될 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면 그들이 번창 안 하는 게 하나님의 보복 같고, 우리 생각에는 그런 식으로 행위를 악하게 살아가면 그들이 거부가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보복 같고, 그들이 풍요롭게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보복 같고, 그들이 윤택하게 안 되는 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이게 여러분 맞는 거잖아요. 근데 그들은 그런 사람들인데 번창했고 거부가 되고 풍요롭고 윤택하게 됐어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그렇죠? 그렇게 안 되는 게 심판이고 보복 같은데, 여러분 이렇게 보면서 깨닫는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이 하실 심판과 보복은 따로 있구나. 이걸 깨달아지세요. 돈은 많은데 맨날 음란한 짓 하러 다니고 악한 짓 하러 다니고, 돈이 있으니까 그러겠죠. 남자들은 돈 있고 시간이 있으면 예, 그렇게 살아간다. 이거 뭐 그냥 관용구잖아요. 그죠?
여러분, 거부가 됐는데 그 거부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아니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그것 자체가 심판이고 보복이지 않겠어요? 해서 고난이 은혜라고요. 해서 광야가 은혜라고요. 왜요? 하나님을 그때 기억하니까. 그때 하나님께로 돌아오니까. 오늘 묵상 간증도 다 그 얘기예요. 전호진이라는 분의 묵상 간증인데, 예, 다 내용을 읽어보시면 그런 내용이에요. 만일에 병원에 취직을 했는데 원장님이 월급을 다른 데보다 일 점 오 배 주는 거죠. 너무 좋은 거예요. 월급을 잘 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병원이 잘 돼야 되잖아요. 환자가 오면 영양제 하나라도 어떻게 하든 더 비싸게 많이 남는 걸 팔려고 막 목숨을 걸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다 잊어버리고 그냥 그거에만 그냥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냥 병원이 하나님이고 원장님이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근데 병원이 쫄딱 망해버렸네요. 그러고 나서야 단 한 푼의 월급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야 하나님이 생각나더래요. 여러분, 도대체 어떤 게 복이죠? 거부가 되고 윤택하고 풍요로워서 하나님도 모르고 입고 먹고 즐기며 사는 게 복입니까? 아니면 광야 속에 들어가며 아차, 내가 하나님을 놓쳤구나. 참 여러분과 제 안에 기복과 팔복에 대한 명백한 기준이 있어서 이것에 속아 넘어가지 않는 여러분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방법과 원함이 아닌 나의 원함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나의 원함을 이루고 사는 것 자체가 보복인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죠? 예. 다 가지고 다 이루고 풍요롭고 윤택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 한 구절이 생각이 났어요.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신 말씀일 거라고 생각해요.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게 진심으로 고백이 되니까 울컥해지더라고요. 이걸 읽는데 하나님께서 너 진심이니? 진짜 네 인생 그렇게 만들어놔도 돼? 그래서 제가 네 하나님 아멘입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풍요롭고 번창하고 거부가 됐지만 그의 삶에 하나님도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하나님을 찾을 마음도 없는 거예요. 그것보다 그냥 하루하루 허덕허덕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내 안에 너무너무 그분에 대한 사랑이 있고 그분을 사모하며 그분을 놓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 삶에 대해서 여러분 아멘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하나님 놓치지 않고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놓쳐지지 않는 그 은혜로 이 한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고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밑줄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오늘 밑줄 친 게 그렇게 세 개예요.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예. 여러분, 내가 듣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들어야 할 말은 무엇입니까? 말씀이 말씀하시는 말은 무엇입니까? 예. 여러분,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이 마지막이 죽어서의 마지막이겠습니까? 아니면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인생의 어느 시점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전 이 두 가지 다라고 봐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어느 시점, 그 마지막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찌하려고? 여러분, 죽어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어찌하려고? 이 말씀이 그렇게 적용되어지셔서 오늘도 말씀이 나를 훤히 좀 들여다볼 수 있도록 비춰주는 은혜의 빛이 있어서 통회와 회개와 자복으로 주신 사람, 주신 삶의 자리에서 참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대요. 그분이 모든 주권을 쥐고 계신데요. 그래 우리에게 염려치 말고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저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때를 아버지 경험하게 하소서. 지금 주신 삶의 자리 감사로 잘 믿음으로 아버지 순종으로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드립니다. 주여!